어제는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음식을 잡수시러 들어가서 수종병에 걸린 한 사람을 고쳐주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의 여러 가지 가르침을 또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은 긍휼한 마음이 있고 겸손한 마음이 있으며 또 베풀며 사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잔치집에 손님을 청하는 한 사람의 비유와 대가를 치르기를 싫어하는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이 하나님 나라의 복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 나라의 복된 자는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두는 자입니다. 18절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핑계를 대기 시작하였다. 한 사람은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밭을 샀는데 가서 보아야 하겠소. 부디 양해해 주시기 바로 하였다. 이 비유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들어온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일학교에 다닐 때는 노래로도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한 사람이 잔치를 준비하고 손님들을 청하여 오라고 했더니 하나같이 다 핑계를 대면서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주인이 화를 내면서 종들에게 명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장애자들과 그리고 신체에 어려운 병든 자들 다 초청하라고 합니다. 그래도 자리가 비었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산이나 큰 길이나 산울타리로 가서 강권하여서 데려다가 자리를 채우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청함을 받고도 거절한 사람들의 핑계는 어떤 것입니까? 밭을 샀기 때문에 나가봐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또 소를 샀기 때문에 테스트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결혼을 했기 때문에 못 간다고 말을 합니다. 모두가 이 잔치에 참여하기보다는 자기의 일에 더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잔치는 천국의 잔치를 말하고 있고 주인은 역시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천국의 잔치를 준비하고 우리를 부르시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 잔치에 참여하기보다는 이 세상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에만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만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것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은 거절하는 이유가 밭을 구입했고 소를 샀고 결혼을 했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이 땅의 것들에 바쁜 사람들입니다. 이 땅의 것에만 바쁜 사람들은 천국의 소중함을 알지 못합니다. 그것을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그러한 삶에서 살아가는 그 직업이나 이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명을 주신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이게 너무 치우친 나머지 하나님의 본래 계획들, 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 이것을 잊어버리고 그것을 보지 못하는 눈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가운데서 열심히 일을 하고 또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소명을 실현하는 것, 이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을 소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에 우리의 목적을 두고 있고 또 그 자체에 우리가 모든 우선순위를 걸고 있다면 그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상 이 땅의 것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천국잔치, 다시 말하자면 우리의 구원보다는 우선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땅의 일만 열심히 하면 구원을 받는 줄 압니다. 그래서 열심히 밭을 사고 사업을 늘리기도 합니다. 기업을 하면서 문어발식으로 팽창시키기를 원합니다. 또한 많은 소를 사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 땅의 재물을 모으거나 주식에 투자를 하면서 그 재산을 많이 늘리면 또 구원을 얻는 줄로 착각을 합니다. 많은 사업과 재물로도 만족을 얻을 수 없으니까 결혼을 통해서 만족을 얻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지만 그것도 역시 참된 만족이나 구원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천국 잔치에 초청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나라에 복된 자는 이 대가를 지불하는 자들입니다. 26절과 27절입니다. 누구든지 내게로 오는 사람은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내나 자식이나 형제나 자매뿐만 아니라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방금 읽은 26절의 말씀은 많은 오해를 사고 있습니다. 특히 가족 윤리를 덕목으로 삼는 한국을 비롯해서 동양권에서는 반발심을 일으킬 만한 그런 구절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기독교만큼 부모 공경을 중요시하는 종교는 드물 것입니다.
이만큼 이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우선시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내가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다 해로 여겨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의 소중함을 안다고 하지만 그것을 위하여 아무것도 내려놓지 않고 있는 사람들, 또는 그 나라를 위해서 대가를 치를 마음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결코 합당하지 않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자기의 소유를 내려놓고 심지어 가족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주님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그런 각오가 된 자들, 이런 사람들이 정말 복된 자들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공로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 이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땅의 것들을 다 챙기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고 주님을 쫓아가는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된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족과 자신의 생명은 물론 지연이나 혈연, 그리고 이 땅에 속한 모든 것까지도 부정하는 그런 결단, 희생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땅에 속한 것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러한 이 배설물과 같이 여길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을 따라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들은 이 땅에 미련을 버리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일에 있어서 가장 본이 되어지는 사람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사도 바울의 경우입니다. 그는 이 땅에서 유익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배설물과 같이 생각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 가장 고상한 것이고 소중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덜 소중한 것들을 다 버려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나라의 복된 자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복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된 자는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며 대가를 지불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면서 사랑하면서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 나라의 복된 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